빨리 빨리 빨리.
와.
여기가 바로 우리들의 세상.
우와. 와, 대박이다.
이야.
여기 봐봐, 여기 다 게임이야, 다.
야, 이거, 와, 완전 대박인데?
우와.
익숙한 게임 많지 않아요, 지금?
네.
와.
이거 약간 돈 주고도 못 살 것 같은데, 지금은 이제.
맞아, 이런 거 못 구해봐.
그렇죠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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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, 이거!
친구들이 이 안에 들어있어, 지금. 내루직강요.
일본어 할 수 있어요?
모, 하이.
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, 읽는데?
아, 아, 답답해.
가타카나예요?
자리로 가시죠.
<laughs> 그냥 자리로 가요, 우리.
네.
와, 여기 뒤에도, 와, 옛날에 팩이 이렇게 패키지가 이렇게 크게 나왔었구나.
진짜 크다.
마리오가 몇 살인지 알아요?
마리오가 몇 살인지 아냐고요?
네, 몇 년생인지 알아요?
몇 살이냐고 물어보면 안 될 정도 아니에요?
몇 년생?
연세, 연세.
아, 100살 넘었어요?
<laughs> 아니, 100살, 그때는 그런 게임이 없었죠.
아, 그죠? 아, 그지.
저보다 동생이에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러면 한 30.
80년대생인데, 마리오가 원래 옛날에 동키콩이라고 거기에 원래 서브 캐릭터로 처음에 나왔었어요.
네. 네.
그러다가 주인공으로 데뷔한 거예요, 85년에. 85년도에 자기 이름으로 데뷔를 한 거예요.
오.
슈퍼마리오 브라더스라고.
아, 약간 그런 것 같다. 미니언즈처럼 슈퍼배드가 나왔는데 미니언즈 인기가
그렇지, 그렇지.
아, 그렇네.
많아서 간 것처럼.
원래 슈퍼배드의 캐릭터인데 지네가 주인공이 된 거지.
미니언즈 영화가 네.
그런 역사가 있습니다. 그게 벌써 80년대부터인데 제가 딱 어릴 때 초등학교 때, 그때는 초등학교가 아니었어요, 사실.
네.
네, 국민학교인데 그 시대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, 이 게임의 역사가. 저 이전에는 진짜 완전 옛날 레트로라서 거의 이제 초창기였고, 예, 예.
갤러그 막.
저 때부터 이제 그런 게 이제 유행이 시작돼서 특히 이런 거 게임보이 나왔을 때는 완전 획기적이었거든요. 왜냐면 집에서만 할 수 있었는데
그럼.
네.
이걸 들고 다니면서 하다니.
수업 시간에 게임하시고 막.
이러다가 딴 데보다 선생님 어디 가셨지? 근데 탁 막. 예. 아, 나는 이제 건전지가 다른 것 같은데?
건전지가 다 됐어요? 그건 쓰는 방법이 있어요.
어떻게?
돌려요, 돌려?
돌려요, 돌려서.
아니야.
흔들어?
건전지가 다 됐을 때는.
흔들어?
둘이 바꿀게요.
아.
이거 몰라요?
이렇게 하면 돼요?
야, 역시.
오, 진짜 됐어요.
이렇게 치면은.
야.
대박. 이 슈퍼마리오를 한번 해볼까?
아, 이게 옛날 게임은 말이 많아.
근데 진짜 말이 많네요. 예.
네. 이게 약간 말 반, 그림 반, 그래픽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좀 설명충이 돼야 되거든요.
설명이. 맞아, 맞아.
아, 아. 이거 좀 잘하는 것 같아요. 오, 엄청나죠. 여기 막 같이 할 수 있는 거 있던데.
같이 할 수 있는 거?
네, 저기.
저거 오락실 게임 아니야, 아케이드.
아,
네. 반납은 제가 하겠습니다.
아니.
아니, 내기 할래요? 내기?
내기?
네.
무슨 내기 할까?
딱밤?
<laughs>
콜.
여기.
여기?
이거 하자.
그래.
예.
달심.
난 달심.
전 얘로 하겠습니다.
아, 스모.
네.
자, 어떻게 뭐 자신 있으세요?
아, 저는 뭐 이제 옛날에 해봤지만 기억을 되살려서 그리고 누나는 이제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.
시작.
잠깐, 잠깐, 잠깐! 누나 잠깐만! 오! 텐데.
벌써 이만큼 달았어.
오! 아니, 분명 이게 손을 요러는 게 있는데.
나왔다.
야,
나, 이거다. 이거다. 야. 아, 오지 마봐, 잠깐만.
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
야.
발 말고 주먹으로.
아, 지금 발 아파.
아니, 저기 직접 몸을 움직이는 게 아니고 요걸로 하는
발만 누르지 말고
알았어.
거예요. 알았죠?
아, 이렇게 때리면 안 돼?
그만. 저 손님이 잠깐, 진짜 졌어!
아, 맞다. 게스트지? 잠깐만. 네, 누나가.
와, 근데 진짜 이렇게 막 싸우는 거 처음 봤어요, 이걸로.
진짜 졌어!
아, 이런 거 아니야?
이렇게, 예?
저는 그러면 뭐 노멀하게.
난 계속 달심으로 할 거야.
자, 이제 좀 때릴게요.
누나 너무 진지한 거 아니에요, 지금?
몰라, 오, 좋아. 이거 몰라.
오!
모르겠는데. 잠깐만, 아니야. 아, 오빠.
또 몸 간다. <laughs> 와.
나 집에서 연습할 거야, 이거.
아, 괜찮나, 이거? 그치.
와, 좋았어. 오!
지겠다, 잠깐만.
오!
말 걸지 마, 지수아!
자!
지수아, 질 뻔했잖아.
아! 아!
아, 근데 그 룰은 룰이니까.
아! 아!
아이, 오빠.
아!
가자.
세지도 않고 약하지도 않고.
이제 가도 되는 거 아니야?